자, 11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MZ세대들 너무 남탓 많이 해요. 이제 인구 구조 탓까지 하는데 그래서 어쩌잔 말인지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남 탓은요, 나이 상관없이 다 합니다. 다 하는데 MZ라고 하니까 MZ라고 말하기 좀 그렇고 난 MZ란 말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젊은 세대로 할게요. 젊은 세대들이 남 탓을 많이 하는 건 사실이야. 더 많이 해. 제가 남 탓하는 것 자체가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을게요. 우리나라가 굉장히 어떤 사회적 모순도 많고 좀 부조리도 심하다 보니까 남 탓하는 거 이해하는데, 근데 남 탓만 하는 건 문제가 있어요. 남 탓만. 아무것도 안 하고 남 탓만 하는 건 문제가 있어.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꽤 많아. 뭔가 자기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뭔가 이뤄야 되는데 그 이룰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앉아가지고 맨날 세상 불만만 가지고 이상한 어떤 그런 갈등 같은 데 관심 가지고 자기 할 일을 안 하고 그런 사람들이 많아진 건 사실이에요. 근데 MZ세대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건 아니야. 젊은 세대라고 해서 혜택을 받은 건 맞아요. 문명의 혜택을 받은 건. 그건 부정할 수 없어. 그런데 이제 기회의 균등감이나 어떤 자산 축적의 기회가 적은 사실이지. 물론 세상이 불공정하다는 거 인정합니다. 그리고 이미 가진 사람을 못 가진 사람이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 세상이 아니에요. 받아들일 거 받아들여야 돼. 근데 이제 이걸 빨리 받아들이냐, 자꾸 불만을 가냐, 이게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우리가 아무리 남 탓하고 뭐 세상에 대한 불만 얘기해봤자 바뀌는 건 없다는 거지. 근본적으로 바뀌는 건 없어요. 그럼 우리가 합리적으로 생각할 거는 우리 능력을 바꿀 수 있는 것과 바꿀 수 없는 것들을 구분하는 거예요. 일단 세상에 뭔가 부조리가 심하고 뭐 VP 이거는 근본적으로 어떻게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뒤집어 엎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가 뭐 전쟁 나가지고 부자들도 뭐 건물 다 무너지고 뭐 다 부서진 상태 시작하자. 하, 진짜 약간 상황을 극단적으로 보는 사람도 있죠. 이런 사람 보이면요, 뒤통수 시원하게 딸리 때리시기 바랄게요. 진짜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꼭 노력은 안 해. 해놓은 건 없어요. 그런 사람들이 갑자기 뭐 디폴트 값 된다고 해서 열심히 하겠습니까? 열심히 안 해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고, 우리 자신이 우리 인생에서 뭔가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서 냉정하게 생각을 해서 우리 능력으로 바꿀 수 있는 것, 그러니까 향상시킬 수 있는 것, 어떻게 올라갈 수 있는 것, 아니면 우리가 현실적으로 좀 노력을 해도 안 되는 것, 이런 것들 냉정하게 파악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지금 젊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 중에 보면 자기가 노력을 해도 안 되는 것에 굉장히 집착을 많이 합니다.
안 되는 것들, 실현 가능성이 극히 적은 것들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져요. 예를 들면 뭐 부자, 뭐 서울의 아파트, 아니면 뭐 좀 뭐 몇십 층짜리 뭐 건물에 사는 거, 이거는 사실 어려워요. 없는 사람이 그런데 살고 싶어 하니까 어떻게 돼요? 무리수를 걸잖아. 뭐 비즈니스 투자한다든지 영끌을 하잖아. 그러다가 상황이 안 좋아지죠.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전 죄송한 얘기지만 내가 좀 없는 가정에서 없이 태어났다. 그러면 여기서 맞는 걸 찾아야 돼요. 여기서 맞는 걸. 나한테 맞는 것. 내 현실적으로 뭔가 노력을 해서 극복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는지를 냉정하게 파악을 해서 거기에 몰입을 하고 향상을 시키는 게 가장 낫다고 봅니다. 그럼 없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뭘까? 일단 하루빨리 좀 취업을 하는 거, 일을 하는 거, 그리고 일을 해서 돈을 모으는 거. 돈을 모아서 어떻게든 이 동네를 탈출하는 거. 저 이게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라 봐요. 근데 제가 봤던 좀 이제 환경이 안 좋은데 살았던 분들은 대체로 그렇게 못해요. 왜 못하냐 하면 보통 좀 없이 사신 분들은 그 없이 살았다는 그 열등감, 그 손해봤다는 생각 때문에 보통 자신들이 크면 돈을 모아야겠다 이런 사람도 있지만 자기가 벌었던 것을 사치품에 쓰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자동차 같은데, 남자들 같은 경우. 그래서 전 남 탓은 나이를 떠나가지고 다 있다고 봐요. 다 있다고 봅니다. 근데 남 탓만 해가지고 내가 바뀌지 않는다는 거예요. 남 탓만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긴 했어. 솔직히 말해서. 남 탓만 하는 사람. 근데 남 탓해가지고 그 에너지를 딴 데 쓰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보세요. 지금 태어난 10대들은 남 탓 안 할까요? 더 심하게 하겠지. 내가 느끼는 건 그런 거야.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막 꼬꾸라지고 하는 거는 남 탓이 아니라 내 탓이에요, 내 탓. 근데 자기가 해서 잘못된 거 마저도 남 탓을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내가 장난하는 게 그런 거야. 사회 부조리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 좋아요. 그런데 자기가 뭔가를 잘못해서 실패한 것에 대해 남 탓하지 맙시다. 자기 투자해서 말아먹은 거는 그건 네 탓입니다. 남 탓이 아니라. 자기 투자해서 말아먹은 거는 남 탓이 아닙니다. 근데 그런 것마저도 남 탓을 하잖아요.
그런 거 마저도. 뭐만 하든 다 남 탓이잖아. 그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럴 시간 있으면 내가 인생에서 근본적으로 올릴 수 있는 것들, 바꿀 수 있는 것들에 좀 더 시간을 할애하고 거기에 몰입을 하는 게 본인한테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요즘에는 좀 안 좋은 게 젊은 사람들이 자기들이 잘못한 게 맞음에도 남 탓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 나이 먹어도 자기가 잘못한 게 있어도 남 탓을 할 겁니다. 그렇게 살고 싶으면 계속 하시던가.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빚 없는 게 최고입니다. 아파트 청약돼서 어쩔 수 없이 빚을 지게 됐는데 이거 상환한다고 4년이나 걸렸어요. 근데 다른 대출이 없어서 이런 거지만 대부분의 아파트 영끌한 사람은 아파트로 나가는 매월 이자와 월급, 자동차 구입 비용, 집세, 생활비 등등해서 늙어 죽을 때까지 상환해야 합니다. 라고 적으셨습니다. 근데 이분 보니까 4년이나 걸렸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4년이면 굉장히 짧은 거 아니에요? <laughs> 굉장히 빨리 해결하셨네. 4년이면. 이분 내가 봤을 때 수도권 아닌 것 같아. 지방인 것 같아요. 수도권에 4년 걸릴 수가 없어, 상식적으로. 택도 없습니다. 지방 광역시도 4년 택도 없어. 근데 어떻게 4년이나 걸렸다고 하는 거지? 4년이면 짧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아파트 청약해서 상환하는데 4년 걸렸다는 거는 빨리 해결한 거죠. 정말. 어떻게 보면 부러움을 살 수 있는 거죠. 상환했다고 하니까 더 이상 갚을 일이 많잖아요. 근데 이분은 그런 거죠. 뭐냐 하면 4년밖에 안 걸렸다고 얘기가 있어요. 자기는 이 4년 동안 굉장히 힘들었다는 거죠. 이분이 잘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4년에 끝냈다는 거예요. 이분이 허튼 돈 안 쓰고 정말 돈 버는 거 있으면 여기다 다 빨리 납입을 해서 갚았다는 거죠. 아니면 모아놓은 돈이 많았다거나 이전에 모아놓은 돈이 많았다거나 또 아니면 부모님의 도움을 받았다거나. 제가 봤을 땐 그럴 것 같아요. 부모님의 도움을 좀 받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적었다는 거죠. 4년이면 한 6, 7천 정도 되지 않았을까? 1년? 아, 1억? 1억 4년 안에 갚는 거 힘든데? 한 6, 7천만 원? 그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수도권은 아닌 것 같아. 수도권은. 수도권 워낙에 분양가가 비싸잖아요.
아무튼 뭐 축하드립니다. 근데 다른 대출이 없어서 이런 거지만 대부분의 아파트 영끌한 사람은 아파트로 나가는 매월 이자와 월급, 이자와 월급이 아니죠. 원금이죠, 원금. 아까 제가 잘못 알겠네요. 원금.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오늘 고맙습니다. 자동차 구입 비용, 집세, 생활비 등등에서 늙어 죽을 때까지 상환해야 합니다. 이게 사실 뭐 지방도 그렇지만 뭐 광역시도 그렇지만 특히 서울 분들이, 서울이나 수도권 분들이 정말 심각하죠. 왜냐하면 애초에 집값이 말도 안 되게 비쌌으니까. 물론 지방에 앞으로 뭐 미분양 심하다고 하는데 사실 생각해봐. 미분양이 심할까 아니면 지금 영끌을 잡은 사람이 심할까요? 미분양이 어차피 지금 안 들어가면 그만이에요. 아니 미분양 나오면 솔직히 그 뭐 미분양이 뭐예요? 안 들어갔으니까 미분양이 난 거잖아. 그분들이 걱정일까 아니면 이미 고점에 물려가지고 영끌하신 분들이 문제일까요? 물론 미분양 나면 떨어지게 하겠지. 계속 떨어지게 하겠지. 난 솔직히 수도권에 있는 분들이 미분양 걱정 안 했으면 좋겠어. 아니 수도권에 있는 사람들 지금 대출이 얼마야 지금 들어간 사람들. 잘 갖고 있는 거 맞아요? 30년 잡았잖아. 이제 한 1, 2년 지났는데? 28년 남은 거잖아. 내가 한 번씩 수도권 아파트 본단 말이에요. 거래가 없어요, 거래가. 2년 동안 거래가 하나도 없는 것도 있어. 내놨는데. 안 사간다는 거지, 이게. 그 수도권에 영끌했으면 한 5, 6억 받았겠죠? 5, 6억 받았으면 원금 이자 30년 조건을 잡아가지고 한번 계산해볼까? 어떻게 나오는지. 요즘에 참 친절한 게 이런 게 다 나와요. 이자 계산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즘 이자가 얼마 되겠지? 이자가 얼마나 될까, 이게? 한 5억 정도 대출받았다 생각하고 이자 6으로 잡겠습니다. 요즘 금리 6으로 잡고 대출기간 30년. 일단 이렇게 하니까 월 상환금이 300만 원 나오네요. 그러니까 원금이 5억이고요. 연 이자 6%, 대출기간 30년 잡아서 했을 경우 이제 월 상환되는 금액이 딱 300. 정확하게 299만 7천 원이니까 300만 원 잡으면 되겠죠. 그러면 원금이 50만 원인데 이자가 250만 원. 이자가. 이거를 30년 갚아 나가야 되는 거예요. 30년. 물론 그 전에 거래가 되면 좋겠지만 이거 이 생활을 30년 해야 돼. 30년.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5억 대출금에 금리 6년, 금리 6%, 대출기간 30년 잡았을 경우 매달 나가는 이자 원금이 300. 그걸 30년.
그러면 자동차 구입 비용. 이게 왜 자동차 구입 비용이냐면 영끌 하신 분들이 그때 뭣도 모르고 차를 덜컥 구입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것도 할부로. 겁도 없이. 한창 영끌붐이 일어났을 경우에 그때 2021년에 그때 자동차 좀 고급 세단 같은 게 구매가 많이 일어났습니다. 특히 G80. G80이 2020년대 후반에서 2021년 후반대까지 좀 많이 팔렸어요. 진짜 많이 팔렸습니다. G80이. 근데 그게 돈이 있어서 샀을까요? 돈은 없는데 앞으로 집값이 계속 올라갈 것 같으니까 나중에 비싸게 팔면 남는 게 많으니까 그때 무턱대고 많이 구매하신 것 같아요. 그때 또 금리가 약했으니까. 금리가 그때 한 2%대였으니까 그거 믿고 구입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될 걸 예상을 못했겠죠. 와, 금리 2%로 잡으니까 여러분 신기한 게 뭐냐면 한 금리 2%로 잡으니까 상환금이 180만 원이에요. 야, 120만 원 차이 나네. 120만 원. 와, 이것도 작진 않네요. 금리를 2% 잡았어도 상환금이 작지 않아요. 6% 잡으니까 300이에요. 여기서 더 올라가면 300 한 2, 30 되겠죠. 와, 차도 할부로 구입하고 차도 이제 캐피탈로 구입했다 치고 제네시스가 한 6천만 원 되니까 한 120개월 잡고 6%. 와, 차도 제네시스 할부로 구입했으면 원금 이자까지 하면 거의 70만 원 더 나오네요. 그럼 숨만 쉬어도 여기 숨만 쉬어도 370만 원 생활비, 아파트 관리비가 보통 한 84 타입이면 20에서 25만 원 그 정도 나오겠죠. 여름이 더 나오겠죠. 그럼 400. 그리고 생활비 뭐 밥도 먹어야 되고 뭐 폰값이나 공과금 내야 되고 뭐 장도 봐야 되고 배달음식 먹어야 되고 하면 거의 한 600 이상은 나가겠네요. 많이 안 써도 600 이상 나가겠네. 이거를 계속해야 된다고. 이분은 다행이겠지만 다른 분들 정말 힘들겠네요. 정말 정말 힘들겠네요. 오죽하면 요즘에 가장 부러운 사람, 빚 없는 사람이 가장 부러울까? 사실 빚 없는 사람이 부럽다는 게 참 웃기죠, 여러분. 빚 없는 게 당연한 건데 어떻게 해서 대한민국이 빚 없는 사람이 가장 부러운 사람이 되었을까? 그럼 얼마나 빚진 사람들이 많은 거야. 얼마나 빚 때문에 고통받고 많은 빚을 진 사람이 많은 거예요. 빚 없는 게 최고다. 빚 없는 게 가장 부럽다고 얘기하는 이 대한민국 자체가 이상한 게 맞는 거겠죠, 여러분. 아무튼 여러분 앞으로 무리하게 투자해서 대출 받는다거나 빚 때문에 허덕이는 사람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방송을 보는 분들은. 그리고 좀 빚을 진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든 존버에서 해결해야죠. 어떡하겠습니까? 다음부터 이런 거 투자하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자, 이상으로 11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